애니메이션, 애니메틱, 애니메이션 릴 이 세 개의 차이점 궁금하시죠? 애니메이션 이게 뭐야? <laughs> 애니메이션은 다들 아시다시피 여러 장의 그림을 연속해서 움직이는 것처럼 표현한 것을 말합니다. 애니메틱! 애니메틱은 스토리보드를 영상화한 것으로 그림과 편집, 대사, 효과음 등을 넣어 미리 흐름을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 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애니메틱도 다 애니메이션이 아닐까? 애니메이션은 큰 범위라서 애니메틱도 포함될 수 있죠. 하지만 애니메틱은 동화 단계 전이라서 자연스럽게 움직이지는 않을 거예요. 애니메이션 릴! 애니메이션 릴이란 포트폴리오처럼 자신의 애니메이션 작품을 모아둔 것입니다. 그래서 릴 이공이삼이나 릴 이공이사처럼 연도가 붙은 것은 해당 연도에 작업한 작품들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고마워 부기 에이아이야. 유익했다면 등딱지 아카데미 구독해주세요. 삑 삑 삑.